안녕하세요. 저는 소명학교 섬김이 이해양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소명교육개발원에서 진행하는 인생전환기학교 소명학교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단절된 관계 속에서 외롭기도 하고 일을 해나가는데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변화하고 있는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과 불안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이렇듯 나는 누구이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혼란스러운 시대입니다. 숨쉴 틈 없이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적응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분주하기만 할 뿐 손에 잡히는 것은 없는 듯 합니다. 오히려 삶의 무게는 점점 더 커지는 듯 합니다. 이렇듯 너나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삶이 힘들수록 기술보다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넘어지고 느리게 가도 방향이 옳으면 괜찮습니다. 조건이 풍족하다고 평안하지는 않습니다. 옳은 길에 서 있다는 당당함이 평안을 만들어냅니다. 소명은 세상을 향해 기죽지 않을 방향과 가치를 찾으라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이렇게 삶을 헌신할 가치와 방향을 찾기 위해서는 분주한 시간에서 잠시 벗어나 인생의 언덕 위로 올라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좁은, 좀 더 넓은 시야 속에서 나는 누구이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점검하고 정돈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고 혼자서 감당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생전환기학교 소명학교를 통해 저희가 동반자로 동행하며 섬기고자 합니다. 소명학교는 이십여 년 가까이 소명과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을 도우며 정리한 소명교육개발원의 컨텐츠로 섬깁니다. 다양한 관점의 강의와 풍성한 워크숍 및 심리검사, 그리고 깊이 있는 나눔과 상담이 있습니다. 동시에 관심 분야의 책을 읽고 자신만의 글을 써보는 시간도 갖게 됩니다. 이를 통하여 인생 전환기를 지나고 있는 분들이 삶을 정돈해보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리면 소명학교는 두 시간씩 십육 주 과정으로 진행합니다. 또한 식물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식물 자체만이 아니라 토양과 거름, 물, 빛과 같은 건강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건강한 비전이 생겨나기 위해서는 건강한 삶의 환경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소명학교는 강의도 듣고 나눔도 하지만 어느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서 내 삶을 건강하게 가꾸고 정돈할 수 있는 건강한 삶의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소명학교를 참석하신 분들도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었다는 피드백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자면, 인생 전환기에서 지금까지 삶을 돌아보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 나도 잘 몰랐던 나를 좀 더 깊이 알 수 있어서 좋았다. 소명과 세계관에 대한 다양한 관점과 좋은 내용의 강의가 인상적이었다. 따뜻한 분위기에서 솔직하게 나눔을 할 수 있어서 좋았다. 다시 시작하는 시기에 위로와 격려를 받을 수 있어서 감사했다. 라는 피드백들이 있었습니다. 좋은 피드백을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소명학교에 참석하셔서 이러한 유익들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명학교의 대상은 진로와 소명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참석 가능합니다. 비용은 한 달에 십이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지만 후원의 형식으로 운영하고 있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게 내실 수 있는 만큼만 내시면 됩니다. 모임은 온라인 줌에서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과 구체적인 일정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 세부적인 사항은 다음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란하고 불안한 시대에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방향을 찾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과정이 조그마한 불빛이 되기를 바라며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